똘똘 똘똘똘님. 초특급 형님, 유튜브 영상 두 달 가까이 시청하고 처음으로 생방송 시청하게 되었습니다. 생방송 시 처음으로 질문을 드립니다. 예전에 종합보험 안에 실비가 같이 들어가 있었던 걸 요즘 들어 착한 실비로 따로 설계되던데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 그랬어. 우리 이 똘똘이의 질문을 이 형이 정확하게 답변을 해줄게. 원래는 종합보험 안에 실비가 들어갈 수 있었던 거를 이거를 어떻게 팔아쳐 먹었다? 종합보험 안에 실비를 넣으면서, 실비는 따로 가입할 수가 없습니다. 종합보험 안에 들어가야지만 실비가 설계가 되기 때문에 그 안에다가 실비를 다 때려놓은 거예요. 실비 때려놓고 사망보험금, 진단비, 뇌혈관, 허혈성, 입원비, 수술비, 오 대 장기 이식 수술비, 조혈모세포 이식 수술비, 오 대 골절 수술비, 상해 수술비, 질병 수술비, 있는 거 없는 걸 다 때려놓은 거야. 그러니까 어, 나는 실비 위주로 가입하고 싶은데 라고 하는 사람들이 실비는 가입 못하고 종합 안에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가입을 못한 거예요. 왜? 너무 비싸니까. 그래서 금감원에서 이거를 어떻게 조정을 했느냐. 이천십칠 년 사월부터는 실비를 따로 빼게끔 설계를 한 거야. 종합 안에 들어가 있는 실비를 따로 빼면서 요거를 착한 실비로 하는 거지. 따라서 보험에 대한 역사를 모르면 방송을 진행할 수가 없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보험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는 사람은 초특급밖에 없는 거다. 알겠지?